하남 감일스윗시티 14단지 51A 타입 내부 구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일지구 안에 위치한 14단지고요. 내일부터 입주 가능한 매물입니다. 지금 589세대 중에서 지금 이제 99세대만 있는 51A 타입이고요. 작은 방 구조 지금 보고 계십니다. 거실 공간도 지금 사이즈 작지 않고요. 한 29평 전후 27평, 8평 아파트에서 방 하나 없는 구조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실도 크고 지금 주방도 사이즈 정말 큰 편입니다. 구조가 정말 잘 나왔고요. 주방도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끔 두 개 들어가 있는 게 인상적입니다. 창문도 크고 지금 세탁실하고 실외기실 영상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. 좀 꼼꼼하게 디자인 잘 해놨고 구조도 참 잘 만들었습니다. 신혼부부 사시기에는 답답하지 않고요. 지금 교산 신도시나 지금 하남 지역 신규 아파트 청약하시려고 신혼부부들이 많이 이쪽으로 오고 계십니다. 지금 안방 구조 보고 계시는데 지금 안방도 지금 불 켜서 다시 한번 또 영상 나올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드레스룸하고 지금 화장대 공간 구조 보고 계시는데요. 안에 드레스룸 구조도 지금 작지 않고 사이즈도 괜찮습니다. 제 안방 지금 불 켜져 있는데요. 창문도 답답하지 않은 구조에 앞에 빨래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전세 금액은 지금 평균 4억 전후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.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송파대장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